먼저 지난 1년간 성과를 요약해 보겠습니다. 매출은 전년 대비 168% 증가했습니다. 전력망 계약 용량은 1년 사이 750메가와트가 늘어 현재 2,910메가와트를 자랑합니다. 그중 실제로 운영 중인 데이터센터 용량은 810메가와트입니다. 비트코인 채굴 해시레이트는 50엑사해시에 도달했고, AI 클라우드 사업에 실제로 쓰이는 GPU는 1년 사이 132%가 늘어나 1,900개에 달합니다. 2분기 손익계산서입니다. 총 매출은 1억 8,700만 달러가 나왔고, 그중 비트코인 채굴 매출이 1억 8천만 달러를 차지했습니다. 비록 AI 클라우드 매출은 아직 700만 달러에 불과하지만 직전 분기 대비 2배 가까이 성장했습니다. 영업이익은 약 2천만 달러를 기록해 직전 분기 대비 30% 감소했습니다. 그런데 순이익은 무려 1억 7,700만 달러를 기록했는데, 이는 전환사채 관련 capped call과 prepaid forward 파생상품의 가치가 급등했기 때문입니다. 재무상태표를 보겠습니다. 6월 말 기준 총 자산은 29.4억 달러입니다. 그중 유동자산은 6.4억 달러입니다. 총 부채는 11.2억 달러이고, 그중 유동부채는 1.5억 달러입니다. 2024년과 2025년 두 차례에 걸쳐 발행한 전환사채 9.6억 달러가 큰 비중을 차지합니다. 총 자본은 18.2억 달러입니다. ATM 프로그램을 통해 1년 동안 6,910만 주를 신규 발행한 것이 자본 확충에 큰 영향을 끼쳤습니다. 유동 비율은 430%, 부채 비율은 62%로 장단기 재무 구조도 안정적인 편입니다. 한 해 동안 현금 흐름표를 보겠습니다. 영업활동 현금 흐름은 2.5억 달러 순유입되었습니다. 이는 전년 대비 약 5배 가까이 개선된 수치입니다. 투자활동 현금 흐름은 13.8억 달러 순유출되었습니다. 설비 투자에 5.7억 달러, 컴퓨터 하드웨어 선급금에 8억 달러를 지출했습니다. 재무활동 현금 흐름은 12.9억 달러 순유입되었습니다. 전환사채를 발행해 7억 달러를 조달했고, ATM 유상증자를 통해 6억 달러를 조달했습니다. 1년간 순현금 흐름은 1.6억 달러 순유입되었으며, 기말 현금 및 현금성 자산은 5.6억 달러입니다.